으, 오랜만이야.
어, 기다려봐.
으흐. 일주일만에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난리 났네, 난리 났어.
<laughs> 꼬둥이를 안아주면 또 꼬순이가 점프하겠지? 또? 꼬둥이 안아, 와, 나한테 오네. <laughs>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놀고 있었어. 음. 점프! 봐봐, 이제 꼬둥이만 안아주면 꼬순이가 저렇게 점프를, 점프. 어, 주인이 머리 염색했는데도 알아보네? 색깔이 똑같다. <laughs> 서로 안아달라고 난리네. 일로 와봐. 고담 일로 와봐. 뭐하고 놀았어?
똥.
응?
오오오오.
어? 둘이 뭐하고 놀았어? 기분 좋아졌어? 고담 일로 와. 일로 와. 꼬순이.
아이, 아이,
<laughs> 들어갔다가 산책 나갔다 갔다. 야, 왜 다리를 물어? <laughs> 난리 났죠? 응, 일주일 만에 왔더니 그냥 난리가 났어요. <laughs> 응.
안 돼, 꼬동 안 돼.
서로 자기 하나 달라고. 응. 얘네는 집 근처에서만 이렇게 돌고 멀리 나가진 않아요. 풀어놔도 딱 자기네 바운더리를 딱 지킵니다. <laughs> 그치? 난리네. 서로 막 알려달라고 막. 언제부터? 어, 서로 만져줘. 어? 그니까 막 만져달라고 난리야 지금. <laughs> 에? 서로 만져달라고 난리야 난리 그냥 아주. 응? <laughs> 이제 가봐.
야, 아프다. 얼굴 긁혔어.
들어가자.